순돌아, 너 설렁탕에 깍두기 국물 넣어 먹어?
뭐라캐 산노 장난치나? 그럼 사골맛 다 죽는다 이가.
아니, 그게 오히려 시원해져서 맛있다니까?
야, 인선, 몇 시간 고아낸 진한 국물을 깍두기 국물로 망치면 우짤 낀데.
야, 망치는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야. 너 진짜 설렁탕 모르네?
순수한 사골 맛을 즐겨야지.
아, 순수? 아, 그럼 소금도 넣지 마라.
소금이랑 깍두기 국물이랑 같나? 혓바닥 문제 있나?
That's no no. 맛잘알인데? 넣어 먹으면 시원하고 개운해져.
맞나?
아, 그래, 진짜라니까. 나 어릴 때부터 그렇게 먹었어. 아, 근데 진짜 논란인 건, 너 밥 말아 먹어?
뭔데?
아니면 따로 먹어?
당연히 말아먹어야지. 국밥이다 이가.
아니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몰라? 따로 먹어야 국물도 즐기고 밥도 즐기지.
에이, 그럼 식는다 이가.
그래서 뚝배기가 있는 거야.
오, 일리 있네.
근데 결국 나도 말아 먹어.
뭔데? 왜?
귀찮아서 한 번에 먹는 게 편해.
무조건 말아먹어야지.
갑자기 배고프네. 한 뚝배기 하실래?
뭐라카노? 그래도 내는 깍두기 국물 안 넣을 기다.
야, 순돌아, 그러지 말고 사람들한테 물어보자.
그래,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깍두기 파랑, 순수 파랑. 저는 순수 팝니다.